제가 이제 지적드렸던 부분이 그 저희는 이제 뭐 그것도 기회라 생각하고 더 잘해서 하면 되니까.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네. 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계장님 혹시 자리야 해보셨어요?
해볼까요?
네, 여기 자리야도 괜찮거든요. 단단한 조합이면.
난 뭐하지?
근데 어 제가 방벽 주는 센스가 아직 좀 부족하긴 한데.
그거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라인하르트가 라인하르트한테 죽어서 방벽으로 맞아 방벽 드릴 테니까 맞아줘요.
방벽 낄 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셔도 되고
네.
그 다음에 아니면은 우리 아군 위험할 때, 네, 그렇죠.
아, 에너지 채우는 건 문제가 아니고 그 아군이 위험할 때 방벽을 잘 못 줘요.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그거는 이제 시야 차이죠. 시야를 넓게 보셔야지만 가능한 거고 좁게 보면은 조금 이제 아무래도 힘들죠.
가만히 있을 겁니까? 행동을 해야죠.
겐지 궁 쓸 때.
그쵸. 그럴 때도 좋고.
나 욕먹고 있다.
네?
이거 건방지님이 저랑 그 오른쪽 이 층에 여기 같이 있죠.
왜, 왜, 왜?
윈스턴 들어오면은 생체장 바로 깔고 힐 밴 못 끼고 그냥 버티기로 하죠.
삼십 초.
네.
내가 자리야 잘할 수 있을까?
네.
의기소침해하지 말고 여러 개 연습하시면 좋아요. 어차피 다음 패치 때는 자리아가 백 퍼센트 기용될 거거든요.
그래요?
궁이 이제 이동궁이 안 나가서 못 빠져나가요.
네, 알아요.
그래서 그것 먹으면은 네, 빠져나오기가 쉬워서 아마 자리아가 백 퍼센트 나올 거예요.
완전 사기인 거.
그리고 돌진 스타일의 성향이 좀 있으시니까 자리아 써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제가 봤을 때. 화이팅, 블라썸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토꾸리는 거기다 위험하면 쫓아가서 타고 있고.
네네.
오케이.
여기 윈스턴, 디바, 아나 아니에요?
오케이. 상대 돌진 조합.
네.
밑으로 왔어, 밑으로.
트랙 계속 나와.
밑으로 왔어, 밑으로.
들어왔어요?
뒤 돌아갔어. 라인 뒤.
우리 여기, 여기로 올 거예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뒤로 돌아왔어. 여기 이 층으로 올 거야.
디바 글로 가요. 디바 이 층으로 가요.
오케이. 이거 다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내려와.
나이스. 방벽 나이스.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근육 거기 붙어주고 우리 같이 붙어 있어. 포커싱 하나씩 해요. 맞춰서.
네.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자리야 자기양만 빠지고.
일단 썼어요.
저 물렸어요.
우리 힐러 물려,
저희 메르시 물렸어.
방벽 불사, 방벽 불사.
오케이, 오케이, 확인.
생체장 깔았어요.
상대 윈터 도망간다, 저거. 자를 수 있는 것도 잘라.
윈스턴, 윈스턴 딸피. 윈스턴 힐 받았어요. 나이스.
생체장 못 꼈어요.
아, 솔저 자요, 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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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저희 메르시.
겐지 힐 주세요.
저 케어, 케어, 케어.
겐지 힐. 겐지, 겐지.
아유.
지금 케어 안 돼.
아, 아.
제일로스.
아!
아, 이거 먹혔는데?
파이크님 그렇게 돌진하면 안 되죠.
아유,
지금 거점에 아무도 없잖아, 우리.
거점에 겐지 비비고 있어.
안 되겠는데?
포커싱이 너무 안 됐어.
죽었어요.
빼야겠는데?
궁은 아끼고 시간
아이고.
모두 거점으로.
조금 버는 방법으로 할 수 없겠다.
놈들이 차지하게 둘 순 없죠.
아, 딸피의 유혹.
아,
놈들을 몰아내.
아.
파이크님, 집중해요, 집중. 같은 실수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
네.
겐지궁 구십.
이거.
구십이에요?
이거 코너 여기 돌기 전에 여기서 막아요.
이거 힘이 넘치는데?
어차피 저기 리스폰 잘라서 궁을 빼던지 해야 돼.
네.
쟤네 궁 많이 썼어, 지금.
네네.
나 칠십이 퍼센트. 궁 있으면 다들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네, 구십사 퍼센트.
궁 있어요.
오케이.
자리야 빨개요.
돼지공격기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겐지궁 찼어요.
오케이. 우리 겐지 힐 밴이야.
겐지 힐 밴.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빠졌어, 빠졌어.
힐 밴 뺐어, 이제.
이거 애들 앞으로 나오는 게 무빙 치는 게 수상하다 저거. 자리하고 쓸 것 같다.
아, 뒤로 빼야 돼.
겐지 너무 앞에 있지마. 맞아 죽잖아 저거. 뒤로 빼, 뒤로 빼.
라인, 라인 방벽 줘요.
라인궁 끼지 말고 써요.
트레
와우.
아, 여기 겐지 잘렸어, 겐지 잘렸어.
들어왔어요, 뒤에.
하나, 하나, 둘, 셋.
네,
그 자리야 공이 뭐야?
화물에 먹혔어, 화물에.
아,
윈스 쪘어, 윈스 쪘어. 우리 힐 밴 다수야. 뒤로 빼, 뒤로 빼. 못 막어. 부활 있어?
있어요. 아, 근데 내가 죽었어.
자리아니 궁, 아, 방벽.
아, 나 왜.
이거는 밀려, 밀려, 밀려.
그냥 빼요, 빼. 자리야가 고열에 때 겐지가 너무 앞에서 비, 정면으로 대놓고 비비면 그거는 그냥 죽여달라는 것밖에 안 돼요, 그거는.
제가 에너지가 하나도 안 모여요.
네네.
왜 그렇지?
라인한테 방벽을 이제 좀 맞아달라고 하던지 해야 돼요, 얘기해서.
네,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도 안 모여요. 쟤네가
그리고 이제 뒤져야 돼요.
아이, 줄 때 얘기를 해줘요, 줄 때.
막, 막는 것만으로는 방벽이 안 차.
그리고
저 숨어 있을게요.
지금 이거 나노 겐지 한번 막을 수 있어요.
네.
방벽 줘요, 방벽.
지금요? 안 돼. 방벽 아껴야 돼요. 나노 겐지 뺐어.
어제 아직 쉴드 많잖아요, 지금.
뭐야, 여기 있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넣고 나서 다 말리겠다, 이거.
아이고.
아,
아이고.
숨어 있을까요?
내가 방벽 센스가 부족해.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선생님.
<laughs>
이거 나가는 대로 나노 솔저라도 주고서도 밀어야겠는데? 지금 겐지가 위험하긴 한데. 다 나왔나요, 지금?
네, 나왔어요.
네.
라인 나가고 있어요.
저 숨어 있을게요, 우선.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갈게요.
비벼줘요, 비벼줘요.
나눠줬어, 나눠줬어. 아나 잘랐어, 다 밀어.
뒤에 트레이서.
메카, 메카.
나, 나, 나 케어 안 된다, 나 케어 안 된다.
어이구.
괜찮아, 많이 밀었어.
이게 아닌데.
나이스.
이거 굳이 풀 안 써도 돼.
아, 안 써도 되는데?
아, 그래요? 왜?
왜냐면 우리 리스폰 짧잖아, 지금 많이
밀었잖아요.
우리 다 밀었는데.
밀었잖아.
그냥 다시 채울게요.
괜찮아, 괜찮아. 의소침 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막으면 되지.
메르시 궁 금방, 금방 찰 거예요.
자리야 숨을게요. 방, 그거, 자탄.
안 숨어도 돼요. 혹시 올 것 같으면 코너 꺾이기 전에 그때 써주면 돼요. 써줄 때 얘기해주고.
아, 저 이 층에 숨어 있어요, 그냥.
자리아가 탱커인데 숨어있으면 안 되지 않나요, 이거?
그래요?
숨으면 안 되죠. 그러면 우리 앞에 탱커 하나 없잖아요. 뚫리잖아. 상대 윈스턴이잖아, 조합이.
아, 뭐야, 이거 뒤에.
알겠어요.
그리고 방벽 쓰면서 맞아줘야 고에, 고에너지 차.
이거 윈스턴 방벽 묶어 들어갔어.
윈스턴 뛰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여기에.
나 이거 묶을 각 나오는데 묶어도 돼요?
방벽해, 방벽해. 예, 묶어도 돼. 과감하게 써.
기다려봐요. 이거 디바 때문에.
뭐, 뭐, 뭐.
묶었어, 묶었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비트 뺐다, 비트.
맞았어요? 지금 케어 안 된다, 거기.
뒤에 트레.
아나 힐 밴 맞았어. 나 죽겠어. 아나 로스야, 우리.
나 방벽이 없어, 방벽이 없어. 주는 방벽 없어.
아이고, 아까워라.
좀만 비벼놔. 아, 살릴,
라인 너무 멀리 나갔다.
윈선, 윈선.
뒤에 트레이.
포싱 짤 잘러.
겐지궁 찼어요? 겐지 케어 되나?
오케이.
아이고. 저희 화물 밀리고 있어요.
나 주는 방법이 없어, 주는 방법이 없어.
바로 살릴게요, 그냥. 아니구나, 시간이 있네?
아니, 아니, 괜찮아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요?
어, 잘랐어. 아, 괜찮아.
괜찮아, 비빌 수 있어. 우리 솔저궁 나왔고 하나 더 잘렸어, 상대. 오케이, 상대 힐러 잘렸어. 이 부활 있어.
오케이.
네, 그냥 죽으셔도 돼요,
디바, 디바, 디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이제.
지금 부활해요, 그냥. 지금 부활해. 지금 부활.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봐요, 자리야.
자폭 나온다, 자폭.
덮어 주시.
오케이.
자리야 컷. 이 윈선.
디바봐, 디바. 디바봐, 디바. 너 멀리 나가지 말고.
나 주는 방법 없어.
오케이.
네.
나노 있어요.
네, 용검 삼십오.
오케이. 다들 궁 체크 한 번씩만.
화물 다시 움직여요.
궁 체크 한 번씩만. 자리야 너무 앞으로 나갔다.
네.
라인 거기 있을 필요 없어요. 같이 아군이 같이 막아줘요.
어, 아나님, 저 이거 앞에 조금만 더 공이 안 쳐가지고.
방 라인 나왔어요.
또 재웠어, 윈스턴 재웠어, 뒤에.
네, 봤어요?
네.
여기 윈스턴 재웠어.
여기, 여기.
힐 밴, 윈스턴 힐 밴. 너무 깊게 들어갔다. 죽겠다. 케어줄게, 케어줄게.
윈선, 윈선 잡아요, 윈선. 윈선 딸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윈선 힐 받았고.
트레.
트래플 조심하고, 오케이, 빠졌어.
아, 트레
겐지궁, 어.
트레, 요, 트레 역행 빠졌어.
아, 여기 라인.
그냥 밀어, 그냥 밀어.
우리, 우리 자리야 케어 좀, 자리야 케어 좀 해줘요. 자리야 케어 좀.
케어 안 돼. 안 힐 물렸어.
궁 있어요, 궁.
아, 자리야 공원인데.
어,
힐러 다 녹았어. 다 죽었어, 뒤에서.
그렇고.
점수 영 대 삼.
많이 버텼어요, 그래도.
변경.
그리고 아까 내가 뭐, 이거, 그, 윈스턴 뒤에 힐 밴 먹여서 이거 위에 재고 있다고 했는데, 차라리 라인하르트가 그냥 돌진해서 그냥 깨부셔도 돼요. 그런 건 어차피 힐 밴 먹으면 바로 죽으니까. 다들 포커싱에 좀만 더 집중해 주시고,
네.
아, 전판 약간 집중을 못했다.
계장님은 그냥 디바 하시고, 자리야는 다음에 저랑 같이 연습해요. 저도 어차피 자리 연습해야 되니까.
네.
아, 근데 저쪽이 되게 자리야를 진짜 안 때려, 그냥. 그냥 안 때려요.
저기가 그냥 돌진 조합 나올 때는 그냥 들어오는 거 하나부터 그냥 우리는 라인이잖아요. 그러면 들어오는 거부터 그냥 하나 자르면 돼요. 무조건 수적으로. 이길, 쟤네들이 이길 수가 없어. 들어오는 것만 자르면. 다들 막 앞에서 각자 할, 자기 할 일을 막 우왕좌왕하고 있으면 안 하는 나는 케어를 못 받는데 들어온 거를 자르지도 못하잖아요. 이러면. 얘기할 때 뭐 물리는 거 있으면은 이제 같이 케어도 해주고 아니면 같이 아군한테 붙어요. 저런 조합이면. 우린 단단한 조합이었을 때는 그냥 아군한테 붙어도 돼. 상대가 못 들어와. 그럴 때는. 너무 무리하지는 말고 다들.
네네.
기운내 기운내 진 거 아니야. 우리 두 판이나 이겼잖아.
화이팅, 화이팅!
맞아. 화이팅.
저희는 한 삼 분, 삼 분 남기고 미는 걸로.
어 이거 이거 우린 이거 그냥 밀면 돼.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어디로 가요?
여기 가운데로 가요. 그냥 이 층, 이 층으로 가요. 이 층.
네네.
지금
예.
사,
화이팅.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고.
화이팅 화이팅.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근데 트레가 자꾸 날 죽이는데.
겐지는 트레 볼 필요 없어.
네.
이거 오리사예요, 오리사.
바로 들어가죠.
상대 토리다 토리다. 이거 돌아. 일로 돌아. 빨리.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네, 네, 가, 가, 가.
그냥 이쪽 쭉 와. 쭉.
어.
아이고, 먼저, 먼저 가셨.
아하 같이 가야죠. 괜찮아 괜찮아. 일로 와 일로 와. 뒤에 트레 돌았어. 조심하고.
네.
겐지님 트랩 볼 필요 없어요.
겐지가 트레 억지 볼 필요 없어.
아, 겐지님 그냥 빼세요.
네네네.
저 돌진할게요.
좀 더 밀고 가, 밀고 가.
천천히 앞으로 가요.
밀고 가, 더 밀어, 더 밀어.
나 케어해주고 있어.
뒤에, 뒤에 윈스턴.
포탑 깼어.
오케이.
라인 죽었어요.
윈스턴 빵.
아,
너무 빨리 죽었다 이거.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일단 내려와.
디바 케어줘 디바 케어줘.
제 방벽도 저기 돼서
케어주고 있어 케어주고 있어. 괜찮아. 하나씩 포커싱부터
오리사,
한번 할게요.
잘라.
오리사 할 때 윈스턴.
아나 장정 중.
디바 다운, 디바 다운.
지금 저희 라인이랑 루시우 없어요.
오케이 그냥 뒤로 빼 뒤로 빼.
그래. 빼야겠다.
와, 끝까지 따라오네.
아나님 케어줘.
상대 용광로 쳤을 것 같고. 이거 다시 가 다시.
뽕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네 다시 가 다시.
이제
정면?
아니 아니고 이 지하로 가보죠 지하로.
네.
지하로.
다들 오셨나요?
네, 왔어요.
오셨어. 다 오셨.
네 올라가요. 저 아나 궁 있어 일단.
이거 저기 포탑 안 닿이는 위치로 가까이 벽에 붙어요, 그냥.
네.
뭔 말인지 알겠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벽에 붙어요.
여기 밑으로 붙어. 사각으로 사각지대로 붙어. 내려와야 돼 얘네들.
벽에 붙어요, 여기로.
네, 그래.
펄스 나왔어.
펄스 해주죠. 라인 죽었어요.
너무 케어 안 된다 이거.
용광로야? 뭐야, 다 죽었어?
그냥 궁 다 빼. 그냥 상대 궁 다 빼버려.
아우, 어쩔 수 없다.
방벽 다 왔어요.
오케이.
어우.
겐지궁 몇, 다들 궁 몇 확인 좀 해줘요.
저기 갇혔는데?
육십이? 상대 펄스랑 용광로 빠졌고, 윈스턴 궁 있을 거고, 자폭 있고, 소리사 궁 있을 거고, 나노 있고. 이거 이 층으로 이 층. 겐지 어딨어?
여기, 여기, 뒤에. 갇혔어요. 아, 일로 나가면 되겠다.
다들 왔나요?
왔어요.
네.
오케이, 천천히 앞으로 가서 저 이 층 그냥 깨야 돼, 저거. 우리 지금 이거 우리 돌진 조합이 아니야. 들어가야 돼. 나 힐 밴이요. 힐 채우고 갈게.
네.
네.
과감하게 들어가요. 쫄지 말고.
포크 켜놨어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세요.
들어가, 들어가. 쫄지 마, 쫄지 마.
떨어졌어요, 라인.
아, 먹혔어. 아.
괜찮아, 쫄지 마, 쫄지 마. 윈스턴 재웠어.
나이스!
나 포탑 보는 중, 포탑 보는 중.
라인 죽었어요.
안으로 들어와야 돼, 안으로.
어!
자폭 나왔어, 자폭.
디바 궁 있어요.
오케이.
디바 궁 빠졌어.
겐지궁 있어요?
상대 디바 궁 빠졌고, 송하나, 상대 송하나 다운, 우리 송하나 다운.
이거 다시 한번 가요. 모여봐. 일 분 남았어.
거기 누구지?
사십 초, 사십 초.
와, 나
모여, 모여. 사십 초.
또 난리네.
밑에 쓰면서 들어갈까요?
아니요.
아니야, 바로 쓰면서 들어가지 않아도 돼.
들어가서 좀 위험하면 비트.
우리 겐지 없어. 다시 모여. 삼십 초.
남은 시간 삼십 초.
겐지 데리러 갔다
아.
아니, 왔어요.
빨리 와요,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이제 왔어요?
가요. 다 왔어요.
오케이.
정면, 정면.
윈스턴 찔러요.
Go go. 저기 힐러부터 잘라도 돼. 힐러, 힐러 물면 잡기 없어. 들어와, 들어와.
하나, 둘, 셋. 아.
괜찮아, 괜찮아.
루시우 케어줘.
트레스 재워놨어, 트레스 재웠어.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와.
공 쓸게요.
용광 또 나왔어.
궁 써, 궁 써.
아나이, 아나일벤 아나 잡아요, 아나.
겐지 썼어, 잘했어. 포커싱해, 포커싱.
윈스턴 보세요, 윈스턴.
여기, 여기.
지금 힐 밴 먹여놨어, 윈스턴.
나이스!
윈스턴 힐 밴 상태야. 트레, 트레.
저도 죽었어요, 저도.
괜찮아, 괜찮아. 윈스턴 필이야, 윈스턴 필.
컷.
나이스.
이거 상대 어차피 못 들어와, 이거. 궁 다 빠졌어. 저런 조합일 때 원힐이면 그냥 원힐부터 잘라도 돼요. 그럼 힐 못 받잖아, 쟤네.
쟤네 오리사 빠지고 윈스턴이랑 루시우.
루시우 나왔어, 루시우. 메이.
메이 있어요.
우리 스파이크님 궁 있고, 나 궁 있고, 아손 궁 썼고, 계장님도 궁 없을 거고.
네.
네, 저 공 삼십일.
오케이. 천천히 잘 밀어봐요. 이길 수 있어. 이 층에 윈스턴 확인.
위에, 위에 윈스턴.
네.
우리 겐지 피 반.
위에 디바, 위에 디바.
오케이, 확인.
왼쪽 트레이서.
트레 옆방으로 들어갔어요.
뒤에 트레.
오케이.
아나님 뒤에 트레 조심.
트레 뒤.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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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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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 메이.
메이 힐 밴, 메이 필. 과감하게 궁 써요. 너무 아껴, 너무 아끼지 마.
메이 딸피, 메이 딸피.
한 명이 그렇고 두 명이도 좋아.
메이 컷.
궁 과감하게 써. 들이 트레 뒤에 있어. 힐 볼륨 먹혀줘. 상대 윈스턴 나왔어. 나노 윈스턴.
아노 윈스턴, 윈스턴 딸피.
윈스턴 컷.
인스타컷?
오케이, 나이스.
자,
트레.
트레!
트레, 트레.
트레이서, 트레이서.
오케이. 상대 궁 많이 빠졌어. 나 케어 중이야, 케어 중이야. 뒤에. 아나 화물에 붙는다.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
트레 뒤에 있고, 트레 뒤에 있고.
아나 잡아요, 아나.
아나 컷. 아나 컷.
트레.
트레 피반, 트레 피반. 이렇게 빠졌어. 왼쪽 방.
화물에 붙어, 화물에 붙어. 얘네 한 번 더 비비러 올 거야.
겐지궁 있어요?
네. 비트 다 왔어요.
너무 나갔다, 계장님. 너무 나갔다. 너무 나가지 않아도 돼요, 계장님은. 이거 나노 겐지로 한번 더 볼게요. 얘네 들어오면.
윈스턴 뛰었어요.
윈스턴 들어왔어, 윈스턴 들어왔어. 윈스턴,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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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먼저 보세요. 메이
오케이,
메이, 메이 힐 밴.
힐 밴.
오케이. 메이 힐 밴이야, 메이 힐 밴.
못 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어, 잘 붙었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나노 겐지 미워.
디바, 디바.
뽑았어.
아,
우리 지금 힐러 없어. 뭐, 포커싱해. 힐러부터 포커싱해.
네.
아나밖에 없어, 저기.
라인 죽었어요.
오케이.
나 힐 밴.
다 왔어요.
힐 밴 풀렸어요.
아이고.
아, 안 돼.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비트 있으니까 비트 아끼지 말고.
네. 아, 잘못 눌렀다.
휴먼 비트 써.
아, 씨, 이런.
나이스.
다 안 들어갔어, 비트가.
괜찮아, 괜찮아. 맞아, 맞아, 맞아. 괜찮아.
아, 나 저 소방차 진짜.
아, 우송아 다운.
나도 물리겠다.
아나? 아나 지금 제일 앞에 있거든요.
아나 죽었어, 나 노스. 포커싱부터 해, 포커싱.
게임 아직 안 끝났어.
라인 죽었어요.
잠깐, 잠깐. 아나 보고 있어요, 아나.
보시지.
괜찮아, 괜찮아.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아나 가고 있어.
쳤어요.
케어 중이야, 케어 중.
나이스.
가면 공 쓸게요.
우송아 다운.
네.
펄스 조심.
아이고, 걔 죽었다.
끝났다.
아이고.
아,
아, 내가 공을 잘못 썼어.
최종 점수
아, 아깝다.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진 건 잊어버려. 이제 그냥 어차피 다음 판 하면 돼. 이기면 돼.